11편 역시 다윗의 시라고 표제를 달아놨습니다. 내용은 악인들이 득세하여 의인들에게 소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의로우신 하나님 여호와의 통치를 확신하며 신뢰하는 고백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1절부터 3절까지는 탄식하는 내용이 등장하고 4절부터 마지막 7절까지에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고백하는 내용인데, 흥미로운 것은 이 1절부터 7절까지 내용 속에서 간구하는, 간청하는 내용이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1절부터 3절까지 이 불의한 상황 속에서 자신의 그 상황을 고백하는 그 내용에는 이미 그 억울하고 또 이 사면초가와 같은 이런 상황을 말한다는 것 그 자체가 도와달라고 하는, 여기에서 구원해달라고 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역시도 자기의 상황을 토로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것만으로도 이미 하나님에게 은혜를 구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윗이 언제 이 11편을 썼는지는 밝히지 않습니다. 드러나지 않지만 내용을 볼 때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던 때였거나 아니면 압살롬의 반역 때에 피했던 그때가 아니었겠는가라고 추정을 해볼 수 있습니다. 시에서 악인들이 득세하여 세상의 도덕적 질서가 무너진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조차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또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인간적인 피난처를 찾으라고 사람들이 부추기고 있는 그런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1절에 보면 산으로 도망하라 라고 하는 이 말은 사실 이스라엘, 우리나라는 어디를 봐도 산이 많아요. 참 산이 많은 나라, 세계 중에 참 산이 많은 나라입니다. 어디를 봐도 산이니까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산이 많지 않아요. 기껏해야 언덕이고, 또 산이라고 하면 그 성경에 등장하는 높은 산이라고 하는 한라산보다 높은 헐몬산이 어쩌면 유일한 산이에요. 나머지는 그냥 언덕 한 700고지밖에 안 되는 언덕이거나 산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산으로 도망치라 라고 하는 이야기는 이 산처럼 보이는, 그러니까 산은 아닌데 산처럼 보이거나 산과 같이 피할 수 있는 곳을 이야기하는데요. 실제로 이스라엘의 성지순례를 가면 비가 많이 오지 않아서 생긴 이런 그 굴곡이나 이런 곳들이 있단 말입니다. 이런 곳들을 염두에 두고 지금 하는 말이든지 아니면 시니까 상징성을 가지고 산이라고 하는 것이 나라를 상징하는 건데 다른 나라로 피하라고 하는 이러한 이야기들을 다윗이 많이 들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실제로 아는 것처럼 다윗이 이 다른 이웃나라 모압이나 암몬이나 이런 다른 이웃나라의 산이라고 설명되는 요새로 피한 적도 있어요. 증조할머니가 되는 이 룻의 고향인 모압으로 피한 적도 있고, 심지어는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에 아예 도망가 버린 적도 있어요. 이것이 지금 다윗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윗에게 산으로 피하라고 라고 하는 그런 말들을 했다라는 거죠. 물론 다윗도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서 다른 나라로 또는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 원수의 나라로까지 도망간 적이 있어요. 하지만 1절에서 말한 대로 마치 그 새와 같이 휙 하고 날아가 버리는, 빠르게 날아가 버리는 그런 새가 늘 안전하지 않아요. 2절에 있는 대로 악인이 활을 당기고 살을 시위에 먹이고 새를 잡으려고 한다면 언제까지 피하겠냐 말이에요. 늘 위험하고 늘 도망쳐야 되는 그런 신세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 사면초가와 같이 적들로부터 위협을 당하고 있는, 숨어 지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피해 다니는 것도 한계가 있고, 우리가 사무엘상을 보는 것처럼 다윗이 혼자만 도망다녀도 힘든데 비류들, 연약한 자들, 또 사울에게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 다 다윗에게 붙어버렸어요. 누구 하나 다윗을 정작 도울 만한 사람은 없었다는 거죠. 근데 사실 그들과 함께 있는 것 자체가 위험하고, 또 다윗이 지도자로 그들을 굶길 수 없잖아요. 그들에게 먹을 것을 줘야 되는 이런 문제들이 평온할 때라면 문제가 없지만 지금 도망쳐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혼자도 힘든데 이들을 어떻게 챙기냐 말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사울을 피해 다니기도 급급한데 사울을 공격한다? 자기의 원수를, 악인을 공격한다라는 건 도저히 있을 수 없어요. 그런데 있었잖아요.
다윗과 그 일행이 숨어있는 동굴에 굴에 갑자기 배가 아픈 사울이 볼일을 보겠다고 굴 속에 들어왔어요. 그때 뒤에서 사울을 바라보는 그 다윗과 함께 있는 자들이 말을 하지요. 하늘이 준 기회라고. 뒤에 가서 그냥 단번에 사울을 죽이자고. 이런 기회가 단순히 그 사울이 배탈이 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절호의 기회가 되기도 했단 말입니다. 또 다윗을 잡으려고 왔다가 그 광야에서 장막을 치고 있는 사울, 주변에 잠이 들었어요. 깊은 잠에 들었어요. 그 사울 옆에 가서 사울의 옷자락을 베고 죽일 수 있었음에도 옷자락을 베고 다 사울에게서 피해온 다윗, 그 다윗이 소리를 지르며 사울을 깨우죠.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상황들, 도저히 새가, 날아다니는 새가 자기를 죽이려고 활 시위를 당기는 이 사냥꾼을 어떻게 해야 할 수 있냔 말이에요. 자기를 새에 비유하고 악인을 사냥꾼에 비유하면 어찌 피할 수 있고 어찌 사냥꾼을 공격할 수 있겠냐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다윗이 살아온 인생 가운데는 마치 날아다니는 힘없는 새가 사냥꾼을 공격하고 죽일 수 있는 상황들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을 이야기하면서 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성전에 계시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성전에 계신데 나는 지금 도망다니는 신세고요. 어떻게 하나님께 자신의 처지를 이야기하냔 말이에요. 대부분은 신들을 가지고 다녔어요. 작은 신들, 큰 신은 신전에 있는 거고 그 신을 신 앞에 고할 수 없으니까 이게 참 우스운 얘기예요. 신이라고 하면 어디든지 있어야 신 아니에요? 그런데 그걸 믿지 못하고 신전에는 큰 신, 그 모양의 큰 신이 있고 또 내가 있는 곳에는 신이 없으니까 집에는 집의 나름대로 작은 신을 갖다 놨어요. 가신이라 그래서 작은 신을 갖다 놓고 그것도 안 돼서 손에 움켜쥘 수 있는 작은 신들을 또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크기가 다양한 신들을 만들어 놓은 거죠. 이것 자체가 우스운 거예요. 진짜 신이라면 어디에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윗이 그 말을 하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거룩한 성전에 계시다. 그러나 성전에만 계신 게 아니다. 그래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곳에 있을지라도 그곳에서 기도해도 성전에 계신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산으로 피하고 들로 피하고 어디론가 피해 다니는 것보다 더 우선시해야 될 것은 성전에 계신 그 하나님, 거룩한 여호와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은 귀가 어두워서 또 보지 못해서 우리를 살피지 못하고 듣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라 들으시고 보시고 감찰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다윗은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3절에 기록된 터가 무너지면 이라고 하는 이 터는 기초를 말합니다. 당시에도 건물을 지을 때는 기초를 세웠어요. 기둥을 먼저 세우고 그 기둥에다가 작은 나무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함께 엮어서 집을 지었습니다. 기둥이 무너지면 집은 의외로 손쉽게 무너져요. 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 기둥이 무너지면 성은 언제 그랬냐 싶게 가볍게 무너집니다. 요즘 짓는 것 건물하고는 분명히 다르죠. 요즘 큰 건물도 사실 우리가 붕괴나 이런 아파트나 이런 붕괴에 대한 이야기들을 가끔씩 들을 때마다 이게 무너질 수 있어? 라고 하는 생각을 갖지요. 자신들의 이익을 탐하고자 규정된 이 자재를 쓰지 않았을 때 생기는 문제입니다. 아무리 튼튼해 보이는 건물도 기둥이 시원치 않으면 무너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세웠던 또 노력하며 만들어왔던 모든 기초가 되는 것들이 한 번에 무너질 수 있다. 그 무너질 때가 되면 무엇을 해야 되냐는 거예요. 지금 다윗처럼 왕의 사위가 됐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왕인 사울이 자기의 사위를 죽이려고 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만들어질 때, 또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이 이 거짓 소리들을 믿고 다윗을 나쁜 사람으로 이야기할 때, 너무 억울할 때 해야 될 수 있는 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그런 절박한 상황 속에 있을 때에라도 성전에 계신 그 하나님, 우상이 아닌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6절을 보면, 6절은 좀 번역이 빼놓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다시 읽어드리면 6절을 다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들 위에 불과 유황을 비처럼 쏟으시며 태우는 바람을 그들의 잔에 마실 수 있도록 잔의 몫으로 안겨주시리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돔 고모라를 상징하는 거죠. 소돔 고모라를 하나님 심판하셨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어요. 꺼지지 않는 불, 그리고 그 냄새, 태워지는 그 냄새가 너무 끔찍했죠. 하지만 당하는 자들의 입장에선 그럴지라도 그것을 행하시는 하나님, 또 의로우신 자의 입장에서는 너무도 통쾌한 일이 아닐 수 없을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신 것처럼 이 불과 꺼지지 않는 불, 유황으로 비처럼 그들에게 쏟아 부어주실 것을 다윗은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다윗은 믿고 있는 겁니다. 또 그 믿음으로 하나님 역사하셨다라는 것을 누구보다 다윗이 잘 알아요. 그러니까 다윗만의 고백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의인을 사랑하신다. 마지막 1절과 6절에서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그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들이 의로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렇게 살아갈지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의로우셔서 정직한 자, 의로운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을 반드시 도우셨다. 그리고 도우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시를 통해서 노래합니다. 마지막에 있는 그 얼굴을 배우리라 라고 하는 것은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어떻게 봐요? 그리고 본들 하나님의 얼굴을 보려고 하면 죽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배우리라 라고 하는 것은 마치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죽는다 이런 의미를 말하고자 하는 건 아닐 겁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특별히 택하신 자들에게 보여주셨어요. 우리가 잘 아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셨잖아요. 그렇다고 하나님의 눈, 코, 입을 봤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어디 있으며 하나님의 형상이 어디 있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보리라고 말씀하신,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을 보는 자는 죽지만 하나님이 택하여 보여주신 자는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이 특별히 귀하게 여기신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얼굴을 보리라라고 하는 시로 설명을 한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얼굴을, 그 얼굴빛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를 건너서 노래한 것이 그건데, 그 얼굴빛을 내게서 돌리지 마옵시며 라고, 이 빛으로, 그러니까 구름기둥이나 불기둥이 이제 빛을 상징하는 건데요. 이 빛으로 우리를 사막 가운데서, 광야 가운데서 인도하시고 지키신 것처럼 그 얼굴 빛으로 나를 인도해 달라고 하는 기도와 노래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글쎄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단순히 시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들으시고 나의 상황을 아시고 보시는 하나님이라고 지금 다윗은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설명하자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 전능하심이 나를 만지시고 나를 안아주시고 또 나를 지켜보시고 하는 그러한 설명들로 누구도 나를 기억하지 않는 이런 사면초가와 같은 정말 절박한 상황에 있더라도 기도할 수 있다. 성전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다윗의 이 고백과 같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 또 우리에게 놓여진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하나님께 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찾는 귀한 믿음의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